안녕하세요. 예스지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우주가 사라지다 열세 번째 영상으로 시간이라는 아주 짤막한 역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는 시간을 과거, 현재, 미래의 직선형으로 한 방향으로 흐르는 것으로 인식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선형의 시간이란 존재하지 않으며 공간과 마찬가지로 시간도 우리의 인식이 만들어낸 장치일 뿐입니다. 우리 무의식의 죄책감을 투영해낸 이 세상이라는 환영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시간이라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진실은 과거, 현재, 미래가 지금이라는 영원 속에 모두 존재하며 빅뱅의 순간부터 우주가 사라지는 순간까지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시나리오를 지금 이 순간에 전부 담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거, 현재, 미래의 직선의 한 방향으로 흐르는 시공간을 살고 있는 우리의 인식으로는 선뜻 이해하기가 힘들지만 영화를 비유로 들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한편의 영화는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이야기가 이미 완결되어 있는 상태로 정보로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정보로 존재하는 영화를 우리가 플레이 버튼을 누르는 순간 시 공간이 펼쳐지면서 이야기가 전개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경험하는 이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영원이라는 한 순간에 모든 것이 다 정해져 있고 완결되어 있는 삶이라는 시나리오를 우리는 마음이라는 스크린을 통해서 시 공간을 펼쳐내면서 경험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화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다른 점은 영화는 시나리오가 하나로 정해져 있지만 우리의 현실은 지금 내가 내리는 선택에 따라서 무수한 시나리오가 펼쳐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것도 시작과 끝이 정해져 있는 닫힌 시스템이고 어쨌든 환영에 불과하다는 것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닫힌 시스템인 환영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요? 도대체 우리는 왜 이런 환영들을 지어내는 것일까요? 우주가 사라지다 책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시간은 하나밖에 없어요. 아니, 환영의 언어로 말하자면 시간은 하나밖에 없었어요. 당신은 이 하나인 시간을 가지고 공간이라는 환영을 가지고 그랬던 것과 똑같이 그것을 나누고 나눠서 끝없이 작은 부분들처럼 보이는 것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것들이 같은 것이 아니라 다른 것처럼 보이도록 말이지요. 똑같지 않고 달라 보이는 무수한 사람들을 당신이 만들어낸 것과 마찬가지로 말입니다.
이 사람들이 그 속에 사는 것처럼 보일 곳이 있어야 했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은 필요했어요. 이것은 그들이 꿈속에서 살고 있다는 사실이 감춰질 수 있게 해주지요. 수업은 이렇게 말합니다. 궁극적으로 공간은 시간과 마찬가지로 의미가 없다. 둘 다 그저 신념에 불과하다. 게리, 당신은 전에 내가 공간을 경험하고 있는 비공간적 존재라고 말했지요. 그럼 또 나는 시간을 경험하고 있는 비시간적 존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턴, 예, 마음은 시간과 공간 밖에 있다고 우리가 강조했던 것도 그 때문이에요. 꿈에서 깨어나면 당신은 모든 시간과 공간, 그 안에서 일어나는 것처럼 보였던 모든 일들이 단지 꿈이었을 뿐이라는 걸 깨닫지요. 당신의 마음은 단지 잠시 잠이 든 것처럼 보였을 뿐이랍니다. 수업은 마음에 대해 이렇게 말하지요. 마음은 시간을 꿈꾼다. 시간의 그 사이에 일어나는 것처럼 보였던 일들은 일어난 적 없고 일어났던 변화도 흔적 없으며 그 모든 사건들도 간데가 없다. 마음이 깨어나면 그것은 늘 그래왔던 것처럼 태연히 이어질 뿐. 게리, 그럼 물어보려고 했던 것을 다 잊어버리기 전에 계속합시다. 예컨대 수업은 모든 것이 분리의 상징에 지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당신도 말했듯이 거기에는 시간 자체도 포함됩니다. 나는 우리의 이 꿈과 같은 매 생애들은 시간이 지속되게끔 만들어주는 하나의 수단일 뿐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모든 일이 정말 동시에 일어나는 건가요? 아턴, 그렇습니다. 수업이 뭐라고 말하는지 들어보세요. 공포의 순간이 사랑의 자리를 차지했던 그 한순간을 그대는 날마다, 그리고 하루하루의 매분을, 그리고 그 매분 속의 순간순간마다 하염없이 재생해내고 있다. 그렇게 그대는 날마다 다시 살기 위해 날마다 죽는다. 과거와 현재 사이의 간격 아닌 간격을 다 건널 때까지. 매 생애가 이러하니 생애란 탄생에서 죽음까지라는, 그리고 또다시 탄생에 이르는 외견상의 시간적 간격, 재생될 수 없는 먼 과거로 사라진 한순간의 반복. 또한 모든 시간이란 끝나버린 것이 아직도 지금 여기에 있다고 믿는 한갓 미친 신념이다. 과거를 용서하고 놓아보내라. 그것은 가고 없으니.
게리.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하나의 생애와도 같아서 밤에 잠드는, 아니 죽는 것처럼 보이고 다음날 다시 다른 생애를 시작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로군요. 각 평생의 자화상 속에는 또 삶의 온갖 다양한 국면들이 담겨 있어서 그 각각의 국면들 또한 제각기 하나의 생애를 이루는 셈이 될 수도 있겠어요. 게다가 신체도 워낙 많이 변화해서 한 생애에서도 몇 개의 다른 육신을 가지는 것만 같아요. 모든 게 정말 마음이에요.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해서 마음의 투사지요. 방금 인용한 말처럼 이 모두가 우리가 신으로부터 떨어져 나왔다고 생각한 그 최초의 순간을 재생해내는 것일 뿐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매 순간 우리의 현실에 대한 마음의 태도를 바꿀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는 것이지요. 아턴. 맞아요. 아메리카 인디언들은 이렇게 말하곤 했답니다. 저 거대한 신비를 보라. 수업의 교재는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저 거대한 투사를 보라. 그러나 두려움으로서가 아니라 그것은 반드시 치유돼야 한다는 결의로서 그것을 바라보라. 그대가 지어낸 것은 그 무엇도 그대를 지배하지 못한다. 그대가 아직도 그대의 창조자에 반하는 의지를 품고 그에게서 떨어져 나오려고 하지 않은 한. 그 바로 앞에서 수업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간은 그대가 지어낸 것이니 그대는 시간을 부릴 수 있다. 그대는 그대가 지어낸 세상의 노예가 아닌 것과 마찬가지로 시간의 노예도 아니다. 제이가 늘 가르치는 것처럼 시간과 영원을 동시에 가질 수는 없습니다. 당신은 선택을 해야만 합니다. 천국의 그 어떤 부분으로도 환영의 천을 짤 수 없다. 또한 그 어떤 환영도 천국에 가지고 들어갈 수 없다. 게리. 그렇다면 시간과 공간의 거대한 투사는 마치 영화와도 같군요. 엄청나게 강력한 영화 말이에요. 아턴. 예, 그것을 정말로 이해하고 나면 문제는 그 영화를 누구와 함께 보느냐 하는 것이 된답니다. 당신은 그 영화를 에고와 함께 보면서 에고가 해석해 주는 것에 귀를 기울일 수도 있고, 아니면 성령과 함께 보면서 그것의 해석에 귀 기울일 수도 있습니다. 퍼사. 지금 우리는 영화를 제이 혹은 성령과 함께 보면서 바른 마음의 해석에 귀 기울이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은 중요한 한 가지 문제를 제기합니다. 비록 당신은 자신이 이곳에서 영화를 보고 있는 것처럼 느끼더라도 사실은 여기서 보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당신은 더 높은 차원에서 그것을 보고 있고 당신의 경험은 여기 한 육신 속에서 영화를 보고 있는 것이지요.
그뿐 아니라 당신은 이미 일어났던 일들을 보고 있는 겁니다. 기억 속에 억눌러 놓았거나 잊어버렸던 것을 마치 비디오로 다시 보듯이 말이지요. 실습서에 나오는 이 놀라운 말들을 숙고해보세요. 때가 되면 모든 마음에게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라는 계시가 올 것이다. 허나 그 때는 누가 일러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스스로 정하는 것이다. 때는 이미 정해져 있다. 매우 임의적인 것처럼 보일 뿐이다. 그러나 아무도 순전히 우연으로 그 길을 걷게 된 경우는 없다. 아직 길을 나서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미 발걸음을 올려놓았다. 시간은 오로지 한 방향으로만 가는 것처럼 보이므로 우리는 이미 다 마쳐진 여행을 떠나고 있는 것일 뿐이다. 그럼에도 그것은 아직도 알려지지 않은 미래를 지닌 것처럼 보인다. 시간은 속임수요, 손재주요, 온갖 형상이 마술처럼 지나가는 거대한 환영이다. 그러나 드러난 것들의 배후에는 변하지 않는 어떤 계획이 있다. 각본은 정해졌다. 경험이 찾아와 그대의 의심의 종지부를 찍을 시간은 이미 정해져 있다. 우리는 그 여행을 그것이 끝난 지점으로부터 바라보고 있을 뿐이다. 그것을 되돌아보며 우리가 그 여행을 다시 한번 하고 있는 것으로 상상하면서 이미 지나간 것을 마음속에서 돌이키면서. 게리, 우리가 여행길을 떠난다고 한 것은 제이가 우리와 함께 그곳을 보고 있고 우리가 원한다면 그가 도와주리라는 뜻인가요? 퍼사, 정확해요. 실습서의 뒷부분에서 제이는 일체라는 개념을 우리가 말했던 절대적 진실을 표현하는 두 단어, 신이 있다와 연결시킵니다. 그러고는 그것을 다음처럼 시간이라는 주제에 연결시키지요. 그것은 마음을 과거와 미래가 상상되지 않는 끝없는 현재 속으로 돌아오게 한다. 세상은 결코 존재한 적이 없다. 영원만이 변함없는 상태로 남아있다. 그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앞당기려 애쓰는 경험 너머에 있다. 그러나 용서를 가르치고 배워가노라면 용서는 아울러 마음 자체가 이것만 빼고는 다 버리기로 결심했던 그 시간이 지금 당도에 있음을 깨닫게 하는 경험들을 가져다 준다.
그는 이어서 다음과 같이 성령에 대해 말합니다. 모든 배움은 이미 성령의 마음속에서 온전히 마쳐져 있었다. 성령은 시간이 품고 있는 모든 것을 알고 있었으며 그것을 모든 마음들에게 주었다. 그리하여 시간이 끝난 지점으로부터 각자가 그것이 계시와 영원 속으로 풀려날 시기를 정하도록. 그대는 이미 끝난 여행을 하고 있는 것일 뿐임을 우리는 이미 여러 번 말했었다. 일체는 여기에 있어야만 하는 것이다. 마음이 계시를 위해 정한 그 어떤 시간도 언제나 그랬듯이 영원하며 영원히 지금과 같을 변함없는 상태인 그것과는 전적으로 무관하다. 게리, 모든 것이 이미 다 이루어져 있고 나는 단지 내 감춰진 무의식에 투사해내는 꿈속의 영화를 보고 있는 것일 뿐이라면, 그리고 외견상의 나의 움직임들 또한 어떤 식으로든 로봇처럼 조종되고 있는 것이라면 나는 걱정할 거리가 없네요. 그렇지 않아요? 나는 그저 내 멋대로 살아도 구원은 어떻게든 찾아오게 되어 있는 것 아닌가요? 퍼사, 글쎄요, 아닙니다. 그래도 당신은 자신이 할 일을 해야만 합니다. 방금 인용한 말 다음에 제이는 이렇게 말하지요. 그러니 그대는 자신의 역할을 위해 할 일이 있다고만 해두자. 그대가 그 역할을 다 마칠 때까지 결말은 그대에게 불투명하게 남아있을 것이다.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 그대의 역할에야말로 나머지 모든 것이 달려있으므로 그대가 자신에게 맡겨진 역할을 받아들여감에 따라 아직 그 박동을 신께 조율시키지 못한 확신 없는 가슴들에게도 조금씩 더 가까이 구원이 다가온다. 게리, 이 말은 별로 좋은 줄을 모르겠군요. 나머지 모든 것이 나의 역할에 달려있다고요? 퍼사, 기억하나요? 꿈은 다른 누군가가 지어낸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요. 다시 묻지요. 당신 없이 세상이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대답은 no입니다. 퍼사, 지금으로서는 그저 시간이 당신이 아직 모르는 미래를 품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사실만 기억해 두도록 하세요. 하지만 사실은 그것도 모두 이미 이루어져 있습니다. 당신은 에고의 시나리오를 고칠 수가 없어요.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이란 단지 그것에 대한 성령의 해석으로 옮겨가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강조했듯이 그것이 바로 성령의 시나리오이지요. 이천 년 전에 제이가 이렇게 말했던 것도 바로 그 때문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걱정으로써 제 수명에 한순간이라도 더할 수 있느냐? 사실이지 당신 삶의 스토리는 이미 다 쓰여 있습니다. 스토리에 대해서 말하자면 당신은 여기서 그것을 진정으로 보고 있지조차 못합니다. 당신은 그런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당신은 그것을 마음의 차원에서 정신적으로 다시 들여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당신은 관찰하고 선택하는 마음에 속하지만 꿈속의 영화는 당신이 에고와 함께 내린 최초의 선택에 의해 생겨난 것입니다. 이것만 명심하세요. 이 일이 아무리 크고 어려워 보이더라도, 시간에 아무리 많은 차원이 존재하더라도, 우주가 아무리 중중무진 복잡하더라도 당신이 결코 벗어날 수 없는 우리가 말해왔던 시종여일한 단순성이 있습니다. 즉, 당신의 구원은 언제나 당신이 바로 지금 내리는 결정으로 귀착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벗어날 길은 없습니다. 당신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선택은 정말 매우 단순하고 즉각적입니다. 이것만 기억한다면 당신은 꿈에 대한 어느 쪽의 해석에 귀를 기울여야 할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육신이 죽은 것처럼 보인 이후에조차 말입니다. 게리, 그러니까 내가 이 용서 게임을 열심히 하면 이 환영의 홀로그램에서 플러그를 뽑아낼 수 있단 말이죠? 아턴, 물론이지요. 거기에 플러그를 꽂고 있는 이유는 오로지 당신의 잘못된 믿음과 그른 마음의 사고 때문이니까요. 게리, 그 말을 들으니까 분리의 상징이자 우주 투사인 빅뱅이 생각나네요. 이것은 이 우주가 나중에는 반대로 쪼그라들기 시작해서 자체의 내부로 붕괴되리라는 뜻일까요? 아턴, 당신네 말을 빌리자면 아니올시다입니다. 빅뱅이 분리를 상징한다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형상의 차원에서 빅뱅은 너무나 엄청나서 상상 불가능한 크기의 에너지를 취했습니다. 그리하여 이것이 모든 물리법칙과 모든 세포와 분자의 운명, 그리고 각자가 진화해갈 방식과 방향을 예정해버렸습니다. 영화는 이미 다 찍어져 있다고 말할 때 우리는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는 모든 것은 그 순간에 이미 움직임이 정해졌으며 사실상 다른 방식으로는 일어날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다른 모든 차원과 시나리오들은 단지 같은 순간에 일어난 빅뱅 속에 다른 빅뱅들을 상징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것은 즉석에서 이미 끝나버렸지만 실상을 깨닫기 위해서는 당신은 아직도 깨어나야만 합니다.
게리, 그러니까 이 차원에서 우리는 우리가 자신의 운명을 만들어간다는 환영 아래서 고통스럽게 살고 있군요. 사실은 모든 물리법칙이 그 순간에 이미 정해져서 작동을 시작했는데 말입니다. 일어난 모든 일은 우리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정확히 그렇게 일어났어야만 했단 말이죠. 아턴, 맞았어요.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서 육신이라는 로봇이 조종되는 메커니즘도 단지 예정된 시나리오가 연출된 것의 일부일 뿐이지요. 이것을 명심하세요. 에고와 한편이 되어서 분리를 진짜처럼 만들기로 한 것은 당신의 결정이었기 때문에 다시금 말하건대 이 시나리오는 다른 차원에서 당신이 동의한 자기 예정론의 한 본보기이지 당신이 희생자임을 보여주는 본보기가 아니란 말입니다. 당신이 여기서 목격하고 있는 것은 마치 에고의 음반과도 같습니다. 다른 곡을 듣고 싶은지 어떤지는 당신에게 달린 문제입니다. 우주는 종말을 위해 자체의 내부로 붕괴될 필요가 없습니다. 일어나야 할 일은 모든 사람이 깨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꿈속의 우주는 그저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단지 하나의 허망한 꿈일 뿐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계속 휘말려 들게끔 만들기 위해서 시나리오는 시간이 갈수록 더욱더 빨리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당신의 주의 범위는 갈수록 좁아져만 가고 결국 당신들은 자신의 문명을 멸망시키고 거의 모든 기억을 망각한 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만 합니다. 새로운 생애를 시작하는 것과 마찬가지로요. 게리, 그런데 다양한 선택이 가능한 시나리오에 대해 아까 한 이야기는 영화는 이미 다 찍혀 있다는 생각과는 모순되는 것 같은데요. 아턴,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그건 당신에게는 몇 개의 차원이 열려 있어서 한 차원에서 다른 차원으로 옮겨가는 것이 가능하다는 사실과 관련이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그것은 닫힌 계여서 그것이 한정되고 고정되어 있다는 사실 자체가 바로 우리가 말해온 것들을 뒷받침해줍니다. 에고의 시나리오는 채찍과 당근과도 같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현혹해서 당신이 시나리오 안에서 자유롭다고 생각하게끔 만듭니다. 유일하고 진정한 자유는 그 모든 쓰레기로부터 완전히 밖으로 빠져나와야만 발견할 수 있는 것인데 말입니다.
게리, 다중선택 시나리오에 관해서 말인데요. 그러니까 선택을 달리하면 어느 날 아침 깨어나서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곳과 똑같아 보이는 다른 우주에 와 있게 될 수도 있단 말인가요? 단 본래의 큰 빅뱅 속에서 자체만의 작은 빅뱅을 겪은, 그래서 자기판의 시나리오를 가진 그런 우주 말이에요. 아턴, 예, 그럴 수도 있어요. 게리, 그거 아주 끝내주는데요. 아턴, 그래요? 다시 말하지만 그래도 그것은 고정된 시스템 속에서 일어나는 하나의 환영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환영은 어디까지나 환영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지금도 여전히 환영입니다. 거기서 빠져나가는 길은 한 가지뿐이고요. 에고의 시나리오는 모두가 단지 이미 끝장나버린 시간에 관한 것입니다. 성령의 시나리오는 당신 삶 속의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어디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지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간은 사라져버립니다. 퍼사, 에고의 시간성과 성령의 비시간성을 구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진정한 용서에 대한 성령의 가르침은 시간이 불필요해지게 만듦으로써 시간이 지워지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워지는 것은 마음의 차원에서 일어나며 그것은 시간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붕괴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우주가 사라지다였습니다. 어떠신가요? 모든 시간이 사실은 한 순간 속에 담겨 있고 거대한 환영 또한 모두 한꺼번에 일어났다는 사실이 이해가 되시나요? 신과 분리되었다는 그 한 생각이 일으킨 환영들을 우리는 계속해서 반복 재생하고 있다는 사실이 받아들여지나요? 과거, 현재, 미래라는 일직선상의 시간으로 존재하는 고정된 시나리오는 없습니다. 기적 수업에서 말하는 매분 매초가 자신을 구원할 기회를 준다는 것은 지금 이 순간에 내가 내리는 결정에 의해서 자신의 과거, 현재, 미래의 전 시간 속의 시나리오를 교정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지금 이 순간 자신이 보는 이미지를 용서함으로써 우리는 자신의 무의식적 죄책감이 만들어내는 환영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이 순간의 당신의 선택과 존재 상태에 따라 당신의 과거와 현재가 바뀌며 이것은 당신의 모든 전생과 후생에도 영향을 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실제로는 전생과 후생 따위도 없으며 그 모든 것은 지금 이 순간의 영혼 속에 다 담겨있는 하나의 시나리오이고 환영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한 개인으로밖에는 생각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신의 영혼을 하나의 개체라고 여깁니다. 만일 이 분리의 환상에서 벗어나게 되면 우리는 영혼이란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으며 한계 없는 일체인 영으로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수많은 시나리오의 환영에서 깨어나게 되고 환생이니 윤회니 하는 것들 또한 하나의 꿈일 뿐임을 알게 됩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면 마음의 투사물인 환영인 이 세상에서 깨어날 수 있을까요? 끊임없는 용서의 실천을 통해서입니다. 지금 이 순간 자신이 보는 이미지가 환영임을 알고 용서하고 또 용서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우리의 마음이 용서의 교훈을 다 깨우치고 나면 우리는 영혼으로 깨어나게 되고 천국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것은 사라집니다. 진정한 용서만이 환영에서 깨어나 시간이 해체되고 신께로 인도되는 탈출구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